연세교육방송국에는 신속함이 있습니다. 학내 이슈를 신속하게 전달하는 스트레이트 뉴스와 더욱 자세한 YBS 영상 뉴스, 연세인의 선택을 실시간으로 전달하는 개표 생중계. 와이비에스는 연세인에게 소식을 빠르게 전달하기 위한 신속함이 있습니다. 연세교육방송국에는 다양함이 있습니다. 예능, 드라마, 시사 등 다양한 장르로 다양한 이야기를 담는 정규 영상방송. 각기 다른 색깔로 연세인의 귀를 즐겁게 하는 하루 세 차례의 정규 라디오 방송으로 와이비에스는 연세인의 다양함을 담고 있습니다. 연세교육방송국에는 추억이 있습니다. 연세인으로서의 새 출발을 응원하는 OT 방송제, 연세인의 즐거움을 담당하는 야외 방송제, 숲속의 향연, 연세인의 뜨거운 열기를 전달하는 연고전 생중계를 통해 와이비에스는 연세인의 추억을 기록합니다. 작은 화면 속에 진리를 담고 연세의 목소리로 자유를 전하는 연세교육방송국에는 연세대학교가 있습니다. 연세교육방송국 와이비에스는 앞으로의 연세를 기록할 육십삼 기 수습국원을 모집합니다.